자, 안녕하세요. 오늘이 어, 팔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자, 이번 달에 이제 마지막 주, 네, 자, 이렇게 남았습니다. 자, 주말들 잘들 보내셨죠? 예, 저는 일도 하고, 예, 또 사람들과 또 모임도 갖고 나름대로 바쁘게, 예, 알차게, 예, 주말을 보냈습니다. 자, 제가 개인적인 생각을 같이 공유하는 영상 만들고 있고요. 리딩 방송 절대 아니고요. 음. 아유, 날씨가 이제 더위가 한풀 꺾였어요. 예, 기침을, 예, 에어컨을 켜기도 그렇고 선풍기를 켜도 그렇고, 예, 문만 열어놔도 시원합니다. 예. 자, 참고용이니까 초보자분들, 예, 저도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니고 그냥 차트의 흐름을 같이, 예, 읽어나가는, 예, 분석하는 영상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예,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종목은 이티에프 중에 곱버스, 예, 레버리지, 예, 이렇게 곱레야 분석 영상, 어, 업로드 시키고 있고, 어, 지난 팔월 일일 날, 예, 코스피가 신고가가 나왔어요. 예, 이날, 예, 이렇게 딱 고점을 맞고, 예, 곱버스는 신저가가 나왔죠. 예, 이렇게, 어, 모습을, 지난 과거 모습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코스피 차트, 어, 팔월 일일 날 메모장에 보면은 이렇게 제가 코스피가, 어, 이육육팔과 이육삼구인데, 예, 요 날입니다. 요 날, 요 날 이육육팔 고점이, 예, 이육육팔, 예, 저가가 이육삼구. 예, 매일매일 저도 이렇게 같이, 어, 방송을 올리면서, 음, 영상을 만들면서, 예, 저도 예습과 복습, 음, 계속 공부하면서 진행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요거 백이십 개를 한번 더 볼게요. 음, 자, 지금 곱버스, 어, 이제 뭡니까? 얘가 뭐야? 코스피 차트가 오일선이 옆으로 이렇게 턴을 했어요. 예. 자, 그러면 얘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예. 자, 이게 궁금합니다. 이번에는, 어, 이천십팔 년도 차트, 예, 어떤 모습 요거 한번, 예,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차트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어떻게 얘가 흘러갔는지, 음, 자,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자, 이천십팔 년도가 아니고 이천십칠 년도 좀 되네요. 네. 자, 이렇게. 아, 이게 아니었는데, 잠시만요. 제가 어저께 차트를 우연찮게 보다가, 음, 자, 이천십팔 년도에 어떤 그림이 나왔는지, 자, 이렇게, 예, 자, 보시면, 자, 얘를 한번 볼게요. 이천십팔 년도 삼월 달쯤 되네요. 어, 이렇게 차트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얘가, 어, 신고가를 요렇게 요날, 요날 고점을 뚫었어요. 요날 보시면, 예, 요날, 요날이죠, 요날, 요날 고점을 요렇게, 예. 얘도 마찬가지로, 예, 요렇게 직전 고점, 그리고 신고가 저점. 음. 자, 요렇게 얘가 이렇게 가다가 요렇게 무너졌죠? 음, 이렇게 무너졌어요. 얘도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무너졌어요. 음, 그러면 얘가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음, 오일선이, 오일선이 여기 보시면 오일선이 어딘지는 모르지만 내려가다가 녹색선을 파란색으로 제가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틀었습니다. 자, 오일선이 어딘지는 모르지만 내려가다가 이렇게 지금 옆으로 틀었어요. 예, 그러면 얘가 숫자 오 번 모양을 주던지 아니면 쌍바닥을 주던지, 가는 방향은 일 번 아니면 이 번이죠. 내려가거나 다시 옆으로 턴하거나, 예, 두 가지의, 예, 선택의 길이 있, 있겠죠. 자, 요렇게 얘는 오일선이 쌍바닥을 줬죠. 음. 만약에 얘가 오일선이 쌍바닥을 주려면 한 번 더 이렇게 직전 저점 어디에서, 직전 저점 어디에서, 예, 이렇게 뜨는 모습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십 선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쌍봉의 모양입니다. 그러면 캔들이 여기서 부딪혔어요.
이십 선이 이렇게 쌍봉입니다. 그러면 얘가 직전 여기 여기 이렇게, 예. 얘가 이렇게 해서 N자를 줘야 되겠죠? 이렇게 가야 이십이 이렇게 턴을 하겠죠. 음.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십이 이렇게 턴을 하려면 이 오일선이 여기 여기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타야 되겠죠? 여기 이 선 위에 이렇게 N자를 줘야 되겠죠. 음. 이 그림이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음. 자, 안 나왔죠? 여기는 실패를 했네요. 음. 얘가 오일선이 녹색선을 빨, 빨간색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서 밑으로 내려갔어요. 음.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면서 여기 보시면 육십이 이렇게 무너지는 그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음, 확대해 볼게요. 음, 이렇게 무너졌죠. 음, 무너질 때 이렇게 무너지더라. 음. 자, 요거 어, 한번 자, 우리가 점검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가장 가까운 게 늘 보았던 음, 이제 요거 볼게요. 예, 매일매일 체크했던 거. 자, 오늘의 자리, 오늘의 자리. 자, 오늘의 자리가 여긴데, 여긴데, 여기죠, 여기. 음, 여긴데, 얘가 이렇게 만약에 된다면, 여기, 여기, 요거 이천사백칠십오쯤 되네요. 요날. 아, 이천사백팔십이. 얘를 만약에 다시 깨고 내려간다면, 예, 이번에 시장이 어쩌면 무너질 수 있다. 어, 이건데, 어, 우리가 주말 보내는 동안 에스앤피가 약간 반등을 했어요. 미국 차트. 음, 미국 차트 한번 볼게요. 해외 차트. 미국이 오르면 우리나라 같이 따라 오르니까, 어, 자, 보시면 에스앤피가, 어, 에스앤피가, 예, 여기 보시면, 요, 요, 예, 마이너스 줬다가 양봉으로 끝났죠? 어, 이렇게 에스앤피. 얘를 뒤집으면, 뒤집으면 어떤 그림입니까? 오일선이 이렇게 갔다가 제꼈다가 이렇게 제꼈다가 이렇게 다시 N자로 줘야 되죠. 이렇게. 예. N자로 줘야 됩니다. 그러면 직전 저점을 일 차 붕괴, 이 차 붕괴. 어, 그죠? 그럼 얘가, 얘가 거꾸로 뒤집었어요. 숫자 오 번 모양을 줘야 되겠네. 일 차, 이 차 붕괴. 그죠? 음, 근데 얘가 만약에 오일선이 이렇게 쌍바닥 나오는 것도 염두를 해야 되죠. 이십 일 이렇게 돌리려면, 음, 오일선이 요 위에 올라타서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모르는 일입니다. 그죠? 음. 자, 에스앤피 오백 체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다우 보겠습니다. 다우. 예, 그림 비슷해요. 나스닥도 비슷합니다. 원달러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달러 어떻게 됐는지. 자, 원달러 보시면, 자, 원달러 주봉 볼게요. 직전 고점 어디 근처에서 지금 음봉의 모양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얘가 가려면, 그림을 크게, 얘가 가려면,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십을 지금 옆으로 누, 여기 보시면 이십이 옆으로 이렇게 누웠어요. 얘가 보시면 이십을 옆으로 이렇게 누우려고 그래. 그러면 오일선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돼야 되겠네. 여기처럼, 여기처럼. 음, 이건 확인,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지나고 나서. 예, 그러면 이십이, 여기 빨간색 이십이 이렇게 되었다가 이렇게, 예, 얘처럼 옆에 그림을 그대로 지금 그냥 갖다, 예, 똑같이 그냥 설명하는 것 뿐입니다. 그러면 직전 고점을, 어, 뚫고, 직전 고점을 뚫고 얘가 이렇게 만약에 간다면, 예, 그러면 여기, 여기 백이십 선 보이죠? 백이십 선, 백이십 선, 백이십 선, 어, 그죠? 음, 그 위에 육십이 이렇게 따라 올라온다면, 어, 원달러 차트는, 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그림이 나온다면, 음, 어떤 그림이냐? 이, 이 육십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N자 이백사십이 들어가고 거기에 백이십이 이렇게 깔린다면 그림이, 예, 상승의 그림이 나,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럼 반대로 코스피는 무너질 수 있, 있겠죠. 여기 보시면 이백사십, 여기 이백사십, 육십이 이렇게 해서 여기서 N자로 줬죠. 이렇게, 예, 늘 설명드렸던 거 육십이 이렇게 N자로 줘야 된다는 거. 예, 요 그림이 나올지 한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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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입부 요거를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요건 뭐 좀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예, 그때그때 또 생각날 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국내 증시인데, 예, 자, 고포스 차트로 조금 더 쉽게 다가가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코퍼스 차트 나왔네요. 자, 얘가 가려면, 본격적으로 가려면, 예, 지금 여기처럼, 여기처럼, 예, 이 밑에 배경 색깔이 빨간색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파란색이죠. 밑에 배경 색깔이. 음, 그러면 이 그림이 지금 가장 유력한 그림이네. 자, 볼게요. 자, 이백사십 개를 둘게요. 얘도 이백사십 개를 똑같은 조건으로. 그러면 그림으로 본다면 얘가 지금 이렇게 놓고 보니까 헷갈리잖아. 잘 안 보이잖아. 그죠? 뒤집어요. 뒤집으면 뭐가 나와요? 방금 코스피 차트가 나왔죠? 좀 전에 봤던 거. 그죠? 코스피 차트가 머릿속에 기억이 날 거예요. 음. 그러면 얘가, 얘가, 얘가 코스피 차트가 무너지려면 오일선이 요렇게 숫자 오 번을 줘야 되겠네. 오일선이 숫자 오 번을 줘야 되겠네. 요렇게 내려가려면 이렇게 내려간다 그랬죠. 숫자 오 번 모양으로. 그죠? 그러면 이십이 쌍바, 쌍봉. 음, 요렇게, 요렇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원래대로 갖다 놓으면 여기 이백사십까지 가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녹색, 녹색선, 요 파란색으로 그릴게요. 오일선이 N자로 줘야 됩니다. N자. 예, 여기처럼 다시 N자로 줬어요. 음, 요거 지난주에 배웠던 거, 예, 지난주에 제가 설명했던 거 그대로 지금 한 번 더 백이십 개 두고 잘 보이죠? 음, 그러면 얘는 여기가 고점이네요. 직전 고점, 음, 고점. 그러면 요 고점, 직전 고점을 뚫었죠? 자, 여기가 직전 고점, 여기 직전 고점. 음, 눈으로 조건을 똑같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오일선이 이 캔들이, 자, 미국이 올랐으니까 오늘 얘가 이렇게 밑으로 제껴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이런 거 보이 캔들, 오늘 하루의 캔들을 생각하면은, 예, 어, 머리가 복잡해지니까 오일선이 여기, 여기 요 안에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요 안에 있어야 되죠. 오일선이, 오일선이 요렇게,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모양 나오려면, 음, 자, 요렇게 제가 설명을 마칠게요. 어, 이해를 하셨죠? 자, 오일선이 무조건 여기 직전 고점, 여기, 여기, 여기 얼마입니까? 이천육백칠십 원 요 근처에 맴돌아야 된다. 음.
오일선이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 주려면 요 근처에 있어야 됩니다. 요, 요, 요 라인 안에 들어있어야 돼요. 박스 안에, 음, 요 네모 박스 안에, 요 네모 박스 안에 오일선이 들어있어야 됩니다. 음, 요것만 기억을 할게요. 음, 그래야 첫 번째 얘가 오일선 여기 고점, 두 번째 직전 고점 제꼈다가 N자로, 예, 여기 고점 돌파, N돌 아시겠죠? 음, N자로 저는 어떤, 어떻게 제가 요거를 해석을 하냐면 알파벳 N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N자가 얘를 옆으로 좀 잡아당겨 볼게요. 잡아당기면 N자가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예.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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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가 여기네, 여기. 그죠? 음, N자, 첫 번째 N자, 여기, 예, 요, 요 자리를 뚫어야 되죠. 요거, 요거, 요거. 여기 요, 요 라인대, 요 라인대. 예, 요 라인대가 얼마예요? 이천칠백 원대. 얘를 뚫어야 되고, 두 번째 고점이 이천칠백오십오 원. 얘를 뚫으면, 요렇게 해서 뚫으면, 예, 일 차, 이 차, 요거, 요거, 요 자리, 요 자리, 예, 요렇게, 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조정이 될 거예요. 예, 그 고퍼스는, 음, 그러니까, 어, 오늘 만약에 캔들이, 예, 요, 요때도, 예, 요때도 보시면 조정이 있었죠. 요날도 조정이 깊게 이 점 칠팔 퍼센트, 이 점 구 퍼센트, 예, 오늘 조정이 있을 걸로 봅니다. 왜냐하면 다음 달에, 예, 지금 사 일 남았는데, 음, 얘를 월봉을 보면, 자, 월봉을 보면, 예, 육천사백팔십 원에 맞췄죠. 어, 고가 보이죠? 고가. 음, 월봉 보면은 요렇게 맞췄어요. 종가가 최고가, 어, 종가가, 종가가 최고가, 어, 육천사백팔십 원. 그러면 그 다음 달에, 예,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줬다가 플러스 십일 점 칠삼 퍼센트를 만들었는데, 음, 이게 역인지 역인지는 우리가 지나고 나야지 차트를 읽어보면 말하는 대로 이게 해석이 되잖아요. 근데 미래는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예, 항상 그걸 유료 방송이나 우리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그게 헷갈려요. 저도 그걸 보면 한 번씩 설명은 참 잘한다, 저거대로 된다면 참 좋겠다. 음, 제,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요거대로 되면 참 좋겠다. 음, 마찬가지죠, 그죠? 아, 그래서 제가, 어, 언제입니까? 요 유튜브 방송 제가 올린 거 보면은 며칠 전에 여기서 어, 말씀을 드렸어요. 메모장에 제가 영상을 기록을 해뒀으니까. 음, 우리는 이천오백삼십 원 평균 단가 높아봐야 이천오백삼십 원 여기서 다 매집이 끝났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익 실현을 하든지 아니면 들고 가든지, 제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예, 영상에 기록이 있을 겁니다. 예, 그거를 토대로, 예, <clears throat> 만약에 오늘도, 예, 어, 이천육백이십오 원에 매도를 해도 만약에 오늘도 하락을 한다면 내가 만약에 좀 불안하다, 어, 그러면 자, 곱버스 오십 퍼센트, 최대 오십 퍼센트인데, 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비중을, 예, 만약에 가지고 있다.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섞어요. 레버리지를. 예, 동대동으로. 어, 만약에 오십 퍼센트 갖고 있다. 섞어. 섞으면 비중이 제로죠. 예, 그리고 볼일 봐요. 볼일 보면 돼요. 음, 모르면 내가 잘 모르겠다, 겁난다 이러신 분들. 음. 자, 월봉을 받고 주봉 한번 볼게요. 주봉, 주봉. 자, 주봉을 보면 얘가 그림이 똑같지는 않아. 예, 지금 보시면 똑같지는 않죠? 여기 보시면 지금 주봉의 자리, 자, 주봉의 자리 여기 보시면, 음, 하지만 얘가 이십 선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어. 오일선이. 오일선이 지금 보시면 이십 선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죠. 여기 얘처럼. 어, 예, 지금, 지금 얘가. 그러면 얘가, 음, 이번, 이번 주에 여기 이렇게, 어, 여기, 여기, 여기 이천구백 원대까지 이렇게 한번 가야 되는데, 이거는 알 수가 없으니까 물음표라고 제가 붙여볼게요. 자, 아시겠죠? 어, 이거는 뭐 모르는 일이니까, 예, 이건 어떻게 알, 알 수가 있겠어요. 자, 이렇게 볼게요. 이때도 보시면 주봉을 보면은, 음, <clears throat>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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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림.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로 시가가 만약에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어, 양봉을 한 개 이렇게 준다면, 예, 이렇게 양봉을 한 개 준다면, 예, 준다면 여기, 여기 이 근처, 이 근처 이천구백오십 원대까지 기대를 일단 할 수는 있겠죠. 실패할 수도 있겠지만 기대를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물음표라고, 예, 붙여보겠습니다. 음. 자, 주봉까지 다 체크를 해 보았습니다. 예, 그리고 해외 선물 에스앤피 차트 어떻게 됐는지 요거 하나 마지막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자, 에스앤피 차트. 음. 자, 에스앤피 차트. 자, 얘가, 얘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얘가 쌍바닥을 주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십 선, 여기 이십 선, 어, 여기 위에 올라타든지 둘 중에 한 개겠죠? 이렇게 올라타든지, 예, 이십 선 위에 이렇게 올라타든지 둘 중에 한 개겠죠? 음, 요거 같이 체크를 한번 해 보았습니다. 자, 에스앤피 차트, 예, 제가 또 중간중간에 잊을만 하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이렇게 올리면서, 예, 오늘, 예, 요점을 하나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직전 고점을 뚫는지 요거, 어, 확인 필요하겠다. 예, 직전 고점 고퍼스 이번 주에 요거죠, 요거 고퍼스, 어, 요거, 요거 이천칠백오십오 원 요거 메모장에 기록 하나 남기겠습니다. 고비, 고비 이칠오오, 음, 얘가 N자로 돌파하는지 N돌 확인. 음, 요거 물음표 하나 붙일게요. 요거, 요거 직전 고점 이천칠백오십오 원. 자, 영상 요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 아, 저, 저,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음, 네. 네. 예, 댓글 참여해주신 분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어떻게 될지. 이천칠백오십오 원 요자리 N돌 확인. 네. 자, 영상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댓글 참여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